네, 여러분들 오늘은 족발 수육을 할 겁니다. 이거는 미박 앞다리살이고요. 미박이 뭐냐? 이렇게 껍데기 붙어있는 걸 미박이라고 합니다. 밑에 양파 깔았고요. 양파 한 개 썰어가지고 깔아줍니다. 그리고 위에 한 600g 정도 되나 얘가? 아무튼 어제 이마트 가서 사온 건데 이렇게 일단 물을 300 정도 부어줬습니다. 일단은 양파만 올리고 양파 어느 정도 조금 익으려고 하는 그런 냄새가 올라오면 물 300 넣고 나머지 소스 넣을 건데요. 면 넣냐? 저는 노두유를 샀어요. 노추라고 하는 건데 이게 중국집에서 쓰는 거래요. 자, 이게 바로 제가 산 프리미엄 노추입니다. 그리고 간장. 간장 100g에 노추 한 300에, 아니, 30 정도 한번 넣어줄게요. 근데 솔직히 제가 계량 스푼이 없어요, 집에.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넣을게요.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다섯 스푼, 여섯 스푼. 일단 이 정도 넣고 노추. 노추. 일단 노추를 이거 노추 이거 그냥 간장이야. 간장인데 좀 찐득한 그런 느낌. 요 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요 팔각 2개. 그리고 엄청 오래된 페퍼론치노 냉장고에 있어서 괜찮았을 거예요. 그리고 생강가루. 원래 생강통으로 넣으면 좋은데 저는 생강통으로가 없어서 생강가루를 한 2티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그리고 페퍼론치노 좀 넣어줄게요. 그냥 제가 그냥 제 식대로 하는 거예요. 페퍼론치노 이만큼, 생강가루 이만큼. 그리고 얘는 정향이라고 하는 겁니다. 약간 치과 냄새 나요. 치과 냄새 나는데 한번 넣어줄게요. 그리고 저 자취 처음 시작할 때 엄마가 준 매실 액기스 저희가 직접 담근 건데 거의 이 정도면 진짜 거의 10년 묵은 것 같거든요. 이거 넣어주겠습니다. 이거 30 정도. 그리고 물엿 30, 그리고 설탕 30. 설탕은 이 다크 머스코바도 비정제 설탕 쓸게요. 자, 매실액. 그냥 30이 어느 정도인지 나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한 이 정도 넣고, 네, 방금 비정제 설탕도 넣어줬고요. 그리고 이제 물엿을 넣어줄게요. 물엿 이 정도. 지금 향이 굉장히 그런 한약 달이는 향 비슷하게 나요. 이렇게.
그 다음 맛술. 맛술 많이 넣을게요. 이 정도 넣고, 좀 물이 좀 모자라 보인다. 물이 잠기게끔 해야 되잖아. 그러면은 이제 물을 좀 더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. 저희 집엔 진짜 재료가 다 있어요. 제가 요리를 너무 좋아하잖아요. 월계 수잎 5장. 자, 이렇게 잠기게 해줬죠? 그럼 이제 뚜껑 덮어줍니다. 안녕. 중간에 뒤집어줍니다. 그리고 노릇노릇 한약재 냄새가 아주 맛있게. 자, 이렇게 끓인 지, 이것도 끓인 지 제가 2번 뒤집어줬거든요. 제가 40분부터 끓이기 시작했는데 15분까지 끓이고 끄고 10분 뜸 들여줄 겁니다. 너무 배고파서 안 되겠어요. 그냥 제가 한 5분 정도 더 한 다음에 끓려고 했는데 지금 뜸 들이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하이라이트여가지고 아직 끓고 있는 모습입니다. 더 이상 못 참겠어서 그냥 꺼내줄게요. 이렇게 족발 향인데 이제 수육인 거죠. 이름은 족발 수육. 자, 이제 이거 잘라줄게요. 네, 여러분들 이거 지금 덩어리 한 개는 조금 이따가 이거 다 먹고 썰으려고요. 진짜 방금 먹어봤는데 와, 진짜 환상입니다. 그냥 족발 그 자체예요. 향이 그냥 족발이에요. 와, 얼마나 쫀득하고 부드러운지 미치겠습니다. 빨리 먹으러 갈게요. 그럼 여러분들도 해드세요. 안녕.